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 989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만법지간의 기복자연이니라 해서 만법이 모두 다 흔들림이 없어지고 자연스레 본래 마음으로 돌아가게 되느니라. 민기소위하야 불가방비라. 원인을 만들지 않는다면 구태여 견주어서 피할 바도 없는지라 라고 해서요. 만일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자성을 보아야 하는데, 만약에 자기의 성품을 보지도 못하면서 염불을 하거나 경전을 독송하거나 제를 올리거나 계를 지내는 것은 아무런 이익이 없는 것이요. 만약 자성 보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그는 바른 선지식이라 할 수 없는 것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뭘 하면 빌면 소원 성취된다 해서 자성을 보는 게 아니라 탐심을 보게 하는 거죠. 그런 거는 바른 선지식이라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열반경에서는 깨달음에 대해서 선지식을 가까이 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마음을 집중하며 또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염불기도 독경사경에서 대열반을 얻는 게 아니고 부처님 가르침 아니잖아요. 그거는 스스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까닭에 대열반을 얻는다 했으니, 비유하면 병을 낫게 해달라고 의사에게 빌거나 약 이름을 아무리 많이 읽고 쓰거나, 여러분들 경전 쓰고 읽잖아요. 또 약에게 아무리 많은 절을 하거나 불상에게 절을 하죠. 탑돌이 하듯이 약 공장을 돌면서 빌면서 낫게 해달라고 하거나, 의사의 가르침이나 약 이름만을 듣고 병이 낫는 게 아니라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기 때문에 병이 낫는다는 이야기죠. 진리를 깨쳐야지, 깨치게 해달라고 아무리 빌어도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죠. 소원 성취를 이루게 해달라고 아무리 빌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소원 성취를 이룰 만한 원인을 직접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 몸은 무지하고 초목이나 기와 자갈 등과 같아 감정이 없는데, 우리 눈, 귀, 코의 몸이 뭐 감정이 있어요? 시체나 나무나 돌이나 똑같지? 어찌 움직일 수가 있으리요? 그러나 만일 이 마음을 깨닫는다. 마음이 다 시켜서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마음만 깨달으면 세간의 한 글자를 알지 못해도 부처가 될 수 있지만, 내 몸을 다 다스릴 수 있지만, 만일 자기의 신령스러운 성품을 깨닫지 못한다면 설령 몸이 부서져서 먼지가 되도록 수행을 한다 해도 깨달음은 영원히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동무동요 동지무진이 이랬어요. 멈추면서 움직이니 움직임이 없어지며 움직이면서 멈추니 멈춤이 없게 되도다 했어요. 반야의 지혜가 일어나면 무명의 어리석음이 잠을 자요. 무명의 어리석음이 일어나면 반야의 지혜가 잠을 자요. 일어나는 것도 잠을 자는 것도 아니요. 움직임이 있고 멈춤이 있지만 움직이는 것도 멈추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으로 한 마음의 작용을 나타낸 것이에요. 행복이 일어나면 불행이 없어져요. 불행이 일어나면 행복이 없어져요. 만약 내가 있다 하면 눈에 티가 있으며 내가 없다면 긁어서 상처를 만드는 것이다. 이것도 전부 자기 마음의 분별심에서 만드는 것이란 얘기죠. 그러므로 내가 있다라고 하면 공한 이치를 어기니까 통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내가 없다라고 하면 이건 우치한 것이다. 왜 없어요? 그죠? 허공을 갈라서 두 조각으로 만드는 것이다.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두 가지에 모두 들어가지 않아야 비로소 여함에 기합하게 되리라 라고 했는데, 양기불성이라 일하 유미야 그랬어요. 유야 그랬어요. 두 가지 모두가 다 이루어지기 어려움이라 하나로 돌아가면 어찌 가능하리요 그랬어요. 두 가지가 다 이루어지기가 힘든데 어떻게 하나로 돌아가느냐, 어떻게 본래 성품을 찾느냐는 얘기예요. 움직임과 그침을 모두 버리면 하나인들 어찌 있을 수 있겠는가. 움직임과 그침을 버리면 결국 뭐예요? 분별심이 없어지면, 분별심을 버리면 공한 마음도 버리게 되는 거예요. 또 반야의 지혜와 무명의 어리석음을 다 버리면 깨달음은 어디에 담겠는가 하는 것이죠. 한 마음을 다 버리면, 버린다는 것은 뭐예요? 죽음으로 가게 되면, 죽어서 마음이 없으면 우리는 깨달음도 없게 되는 거예요. 행복도 못 느끼죠. 불행 속에서 행복을 찾아야 되고, 번뇌와 망상 속에서 우리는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흔히들 어리석은 중생들은 행복만을 원하고 불행을 버리려 하고, 좋은 것은 차지하고 나쁜 것은 버리려 하지만, 행복한 마음속에 불행이 있고 좋은 것이라는 생각 속에 나쁜 것이라는 생각이 있듯이 부처라고 하는 마음속에 중생이 있는 것이고요. 중생의 마음속에 또한 부처가 있는 것이. 그 두 가지를 다 버리면 마음도 없어져 죽은 사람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로 돌아가면 어찌 가능하리요 한 것인데, 결국 버리되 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집착에 빠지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 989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